작은 씨앗이 뿌리를 내립니다. 희망 하나로 그저 성심껏 물을 주며 보살폈습니다. 어느새 새싹이 돋았습니다. 꽃이 피고 열매도 풍성하게 영글었습니다. 쉬어가는 그늘이 되어주는 우리의 다정한 보금자리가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으로 자란 케이블티비는 늘 이 자리에서 시청자 여러분께 더 다양하고 좋은 혜택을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케이블티비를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케이블티비가 문을 연 지 십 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그동안 케이블티비는 지상파 방송의 난시청 해소는 물론이고 이십사 시간 다양한 장르의 전문화된 채널로 새로운 방송 시대를 활짝 열었습니다. 이천 년 들어 케이블티비는 방송뿐 아니라 꾸준한 전송망 투자를 통해 기존 통신업체보다 저렴한 가격에 품질 좋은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해 통신시장에서도 많은 사랑과 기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디지털 방송 시대를 맞아 케이블티비는 인터넷 전화 서비스를 시작한 것은 물론 브이오디, 티비 정부, 티비 쇼핑 등 다양한 양방향 서비스를 통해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세상을 펼쳐 보이며 방송과 통신이 결합된 새로운 미디어 환경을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매체인 케이블티비는 지역민의 생활과 의견을 프로그램에 반영해 풀뿌리 민주주의의 초석을 다졌고 지역민의 정다운 방송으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이렇듯 시청자 중심의 방송통신 융합 서비스를 한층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만 최근 들어 거대 자본을 앞세운 통신기업들이 통신시장의 지배적 지위를 이용해 유료 방송시장으로의 무임승차를 시도하고 있어 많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올해로 십이 주년을 맞이한 케이블티비. 짧지만 한결같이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해온 케이블티비의 역경과 보람의 시간들을 거슬러 봅니다.
끊임없는 기술의 발전과 함께 다양한 직업군과 생활 방식이 생성되면서 시청자는 자신에게 필요한 보다 전문화된 방송을 필요로 했습니다. 하지만 기존 지상파 방송만으로는 시청자의 다양한 욕구를 충족할 수도 없었고 난시청 문제로 누구나 티비를 볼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시청자의 요구와 세계적인 추세에 의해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케이블티비는 시청자 중심의 방송과 뉴미디어 시대를 열었습니다.
개국 이후 다채널 방송으로 주목받은 케이블티비는 천구백구십육 년 중반 총 시청 가구가 백만을 넘어섰습니다. 이후에도 지속적인 투자와 성장으로 케이블티비의 대중화를 일궈내며 케이블티비는 세계 케이블티비 방송 역사에 한 획을 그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지상파 방송과는 달리 시청자가 패키지별로 수신료를 내는 획기적인 요금제도인 채널 묶음 상품으로 케이블티비는 시청자에게 보다 가깝게 다가갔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국내 최대의 경제위기 아이엠에프. 케이블티비는 아이엠에프라는 국가 재난을 맞아 대기업조차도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아야 하는 시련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생존한 업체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끊임없는 투자로 화질의 개선과 보다 많은 채널을 제공하며 케이블티비를 정착시켰습니다. 국가의 당면 과제였던 도시, 지방, 산간지역 등 전국의 난시청 지역에 케이블티비는 자발적으로 아낌없는 투자를 지속해왔습니다. 이를 통해 케이블티비를 비롯해 지상파 티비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티비를 볼 수 있는 보편적인 시청 환경을 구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전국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케이블티비 전송망 확보는 국내 소규모 자본으로 이루어진 케이블티비가 난시청이라는 국가적 과제를 해결하고 정보통신 사업의 초석을 다지는 데 기여한 것입니다. 이러한 케이블티비의 노력은 후발 경쟁 사업자의 등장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성장을 이뤄낸 원동력이었습니다.
케이블 텔레비전 방송은 지난 십삼 년간 우리나라의 다채널 유료 방송 시장을 선도해왔다고 자부합니다. 어, 그동안 시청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사랑과 성원에 힘입어서 전국의 시청 가구 중 팔십 퍼센트가 넘는 가구를 가입 가구로 확보할 정도로 케이블 텔레비전 방송은 크게 성장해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방송의 커다란 큰 과제 중에 하나인 디지털 전환을 차질 없이 추진함으로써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갈 것입니다.
케이블티비는 개국 첫날부터 이십사 시간 방송 시대를 열었습니다. 신속한 뉴스와 스포츠, 드라마, 경제, 다큐멘터리, 만화, 게임 등 다양한 케이블티비가 장르별로 콘텐츠를 제공해 지금의 아이피티비와는 다른 전문적인 경쟁력을 갖추었습니다. 특히 홈쇼핑을 통한 새로운 구매 패턴을 형성하는 등 전문적이고 다양화된 컨텐츠로 시청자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천일 년 피피 등록제 실시 등 각종 규제가 완화됨으로써 케이블티비의 활동은 더욱 활성화되었습니다.
영화, 스포츠, 드라마, 음악, 과학, 바둑 등 다양한 장르의 특성화된 채널이 늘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자체 제작 비율도 한층 늘면서 케이블 티비의 컨텐츠 제작 능력과 가능성이 거듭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지역문화 창달을 포함한 국가적인 문화 창달에 기여했다는 점과요. 특히 어, 네트워크 투자 부분의 어, 측면에서 보면은 지금까지 수십조를 투입해서 국가의 정보망, 다시 얘기하면 방송망뿐만 아니라 인터넷 초고속망까지도 어, 구축하여 국민에게 어, 볼거리와 정보 문화를 창달하고 있습니다.
케이블 티비 출범과 함께 등장한 지역 채널은 여타 방송 매체가 흉내낼 수 없는 우리 동네 주민들을 위한 독창적인 컨텐츠를 제공해왔습니다. 특히 선거에 있어 미디어 선거라는 새로운 선거 문화의 기틀을 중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기초의원에서부터 광역의원, 기초단체장, 시장, 도지사에 이르기까지 안방에서 선거 입후보자들의 정보를 알 수 있도록 지역 채널은 각종 토론회와 대담, 격려, 개표 방송 등의 프로그램을 제공했습니다. 지난해 지역 채널은 뉴스 전문 매체인 와이티엔과 손을 잡고 서울시장을 비롯해 전국 여섯 개 광역시도지사의 토론회를 개최해 선거방송의 새로운 모델로 방송계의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는 지상파 방송에서는 불가능한 지역 중심의 새로운 선거방송의 틀을 마련했고 민주주의에 기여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또한 우리 동네의 소소한 사안부터 생생한 지역생활 정보는 물론 지역민의 의견과 민원을 대변하고 지역의 여론을 수렴하는 프로그램을 꾸준히 제작했습니다. 이는 우리 동네 생활과 관련한 모든 것과 이웃의 애환을 케이블 티비를 통해 접하는 계기가 됐고 차별화된 컨텐츠로 지역민들의 호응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지역문화 창달과 사회공헌 사업도 다양하게 진행되어 왔습니다. 씨엔엠은 서울시 야구협회와 공동주최로 서울시 초등학생 야구대회를 개최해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티브로드는 손을 잡아요라는 프로그램으로 대한적십자사와 협약을 맺고 장애인 등 불우이웃을 지원했습니다. 큐릭스 또한 직원들의 자발적인 아름다운 가게 기부 사업으로 지역민의 봉사의식을 고취하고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또 대구 티씨엔의 청도 소싸움 등 전국 곳곳의 케이블 티비는 지역 전통 행사를 적극적으로 개최해 향토색을 이어가고 불우이웃돕기 등 지역사회 공헌 사업을 주최하거나 지원해 지역사회의 공익적 역할과 책임에 다해왔습니다.
케이블 티비는 이천사 년 디지털 방송을 시작으로 이천오 년부터는 고화질과 양방향 서비스도 디지털 케이블 티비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디급 화질의 실시간 방송은 기본, 디지털 케이블 티비로 놓친 드라마, 최신 영화 등 다시 보기와 각종 스포츠 독점 생중계도 볼 수 있습니다. 티비를 보면서 민원 서류를 신청하고 열람도 합니다. 케이블 티비를 통한 영화 예매는 물론 노래방, 쇼핑, 음악 감상 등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인터넷보다 더 넓고 편한 세상이 펼쳐진 것입니다. 디지털 케이블 티비는 티비 방송뿐만 아니라 인터넷 전화와 초고속 인터넷 등 방송통신 융합 서비스 제공도 가능합니다. 인터넷에서 가능하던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에이치디급 고화질로 케이블 티비로 리모컨하는 세상. 케이블 티비 하나로 마음껏 즐긴다. 이 같은 방송통신 융합시대의 최고의 서비스는 그동안 케이블 티비가 지속적으로 사활을 걸고 진행해온 전송망 구축의 산물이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케이블 티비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바람과 시대적 요구에 의해서 탄생했습니다. 지난 십이 년 동안 케이블 티비는 소규모 토종자본이라는 기업 여건과 열악한 방송 환경에서도 디지털 미디어 산업을 이끄는 핵심 방송 매체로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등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꾸준한 서비스 개발과 투자로 전국 어디에서나 편리하게 티비를 시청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고, 케이블 티비의 전송망과 기술은 최고 수준의 디지털 세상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개방화 흐름 속에서 이제는 거대 외국 자본의 방송통신업계 장악 우려도 현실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시청자의 사랑과 그 결실로 성장한 케이블 티비는 더 좋은 방송과 디지털 서비스를 위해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기대와 바람을 안고 그동안의 성장 기반으로 시청자 중심의 방송으로 더 나은 서비스로 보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디지털 방송과 초고속 인터넷, 그리고 케이블 전화 서비스까지, 광케이블망 하나로 트리플 플레이 서비스까지, 방송통신융합이라는 새로운 경쟁 시장을 주도한 케이블 티비. 다 되는 티비 디비로 국민 여러분의 생활의 중심에서 첨단 디지털 시대를 선도하겠습니다. 케이블 티비는 우리 동네의 모든 것이 숨쉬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시청자 여러분의 친구입니다.